어, 사십육 번 길이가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인 선분 다섯 개가 있다. 이 세, 이종 세 선분을 택하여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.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어떻게 작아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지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삼, 사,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가, 가능하죠? 삼, 사, 칠 똑같으니까 안 되고요. 삼, 사, 팔 당연히 안 되고요. 그렇죠? 그러면 삼, 삼, 사 썼으니까 삼, 오로 가자. 삼, 오, 칠 있죠? 그죠? 삼, 오, 팔은 같으니까 안 되고요. 삼, 칠, 팔 가능하죠? 삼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삼, 칠, 팔 했으니까 이제 삼, 사로 써야겠네. 사, 오, 칠 가능하죠. 그 다음에 사, 오, 팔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사, 칠, 팔. 그죠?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사 이제 칠까지 쓰니까 오, 칠, 팔. 그죠? 그래서 총 몇 개야? 일곱 개라는 거 알 수 있죠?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.